3번 트랙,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트랙입니다. 달맞이꽃인데요. 요게 또 술 한잔하면서 들으면 좋은 곡이다라는 말씀도 좀 해주셨는데.
예. 이나 씨가 위스키 광고를 쓰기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역시 사건의 지평선.
역시 멀리 보신다.
멀리 본다. 예.
저 너머를 보신다.
네네. 역시 프로듀서다. 이러면서. 예.
<laughs> 위스키랑, 저는 또 와인을 좋아하니까 와인하고도 좀 잘 어울려가지고.
아, 무조건이죠. 예.
이거 약간 화이트 와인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<laughs> 하와 중에 약간 미국 쪽 그 샤르도네라는 품종이 있어요.
예, 하와. 예. 예. 알죠, 알죠.
그런 것 좀 진득한 샤르도네랑 밤에 먹으면 하와랑도 좀 어울릴 것 같은데.
샤르도네. 저 싼 걸로 추천 좀 해주세요.
제가 끝나고 알려드릴게요.
예.
그리고 또, 요거 이전과 다르게 부르신 걸로 아는데 특히 좀, 좋아하는 부분 한 소절 혹시 들어볼 수 있을지.
아, 이 노래요?
네네.
근데 아무래도 후렴 부분을 들려드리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서.
네. 네네네.
아, 가사가 뭐지? <laughs> 잠깐만, 우리 DJ분 잠깐만.
제가 여기 가사지 여기 있어요.
제발. 예.
가사지 여기.
너무 감사합니다.
아까 CD 선물 주셔가지고, 가사지를 보고 <laughs> 라이브하는 남자.
아. 예, 예. <laughs>
아날로그의 끝이다, 아날로그의 끝.
아, 진짜 어른 되긴 글렀네요.
역시.
예.
<laughs>
자, 불러볼게요. 밤새 달맞이 꽃처럼 고요하게 피어난 마음이 흔들릴 때 새벽빛에 지기 전에 내게도 말해줘요. 그대만 기다리니. 이런 곡입니다.
오!